안녕하십니까 여러분, 꽃보다취업 강원 대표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물류 쪽 취업하는 분들에게 너무 반가운 소식, CJ대한통운 채용 공고를 가지고 왔습니다. 오늘 분석 잘 보시고 꼭 취업에 도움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2025년은 정말 어려운 시기였습니다. 왜 이렇게 어려운 시기가 펼쳐졌고 대응 방안이 뭔지는 제가 위에 드리는 영상 링크 보시면 명확하게 아실 수 있을 거고요. 상담에 오시면 직무 설정, 방향성 설정, 내 스펙으로 어느 정도 기억할 수 있는지, 내 자소서 상태가 지금 얼마나 형편없는지 그런 것들 제가 명확하게 말씀드릴 테니까 상담 오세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가 저한테 큰 힘이 되니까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대한통운 어떤 기업일까요? 1930년에 오랜 역사, CL, 택배, 이커머스 사업, 글로벌 물류, 건설 사업 등 다양한 포트폴리오를 갖추고 있는데 CJ그룹과 연계해서 시너지를 내는 부분이 굉장히 많겠죠. 물류기업이기 때문에 국내 최대 규모의 허브, 터미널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대한통운 굉장히 많이 합격 소식 만들고 있어요. 스펙이 뭐 그렇게 높지 않은 친구들도 합격을 많이 만들었으니까 꼭 이제 좋은 결과 만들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일반적인 직무는 이제 SCM 직무겠죠. 물류에서 이제 당연히 SCM일 테니까 그 외에도 이제 다른 직무들도 나한테 맞는 걸 넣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소서 항목이 세 종류인데 첫 번째 항목하고 세 번째 항목이 경험 항목이에요. 자소서 경험 항목은 직무 역량 항목과 스토리적인 항목이 있습니다. 직무 역량 항목은 여러분들이 경험했던 직무하고 직접적으로 관련 있는 전문성 있는 그런 부분들 있죠. 그런 것들을 풀어내는 건데 뭐가 있을까요? 중고 신입이나 인턴 같은 업무 경험, 그리고 관련 대외활동, 관련 프로젝트 경험 또는 자격증 취득 뭐 등등, 협상력, 데이터 역량 등등 직무하고 관련 있는 경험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메인은 업무 경험이겠죠. 그래서 이제 글자 수에 따라서 글자 수가 많으면 업무 경험은 뭐 500자, 다른 거 하나 소제목 구분해서 300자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 그리고 스토리적인 항목은 스토리텔링의 구조가 명확해요. 바로 상황을 제시하고 그 다음에 문제점. 여러분들 모든 스토리텔링은 문제점이 명확해야 사람들이 거기서 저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지라는 궁금증으로 후킹이 돼서 흡입이 돼서 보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문제점을 타이트하게 작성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그 문제를 어떻게 해결했는지를 그 과정을 구체적으로 풀어내셔야 돼요. 이 두 가지 항목의 구체적인 차이점은 제가 위에 드리는 영상 링크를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첫 번째는 직무 역량 항목이죠. 그렇다면은 여러분들이 천자니까 두 가지 정도 소제목으로 구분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업무 경험 위주로 한 500자 적고, 그 다음에 그 외에 어떤 협상력, 데이터 역량, 뭐 SCM 관련된 여러분들이 어떤 학습했던 거, 교육 들었던 거 뭐 그런 거를 소제목으로 구분해서 넣고, 그런 다음에 이걸 정리해서 종합해서 이런 전문성들이 이제 대한통운에서 즉각적인 아웃풋을 창출하는 데 도움이 될 거다. 이런 식으로 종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 항목을 보면 세 번째 항목은 스토리텔링 항목이에요. 이제 책임감이니까 저희 꽃보다 취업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마스터 자소서에서 살면서 힘들었던 경험 같은 거를 풀어내는 게 완수했다는 의미랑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두 번째 항목이 진로를 물류업을 선택한 이유, 업계에 대한 어떤 지원 동기를 먼저 쓰신 다음에 그 중에서도 왜 대한통운인지를 작성하는 거예요. 700자니까 원래 500자 지원 동기에다가 200자 정도를 업계에 대한 지원 동기랑 두 문장 쓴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지원 동기는 기업 지원 동기하고 직무 지원 동기가 있는데, 일단 기업 지원 동기는 어떻게 쓰는 거냐면은 일단 첫 번째 문장에 여러분들이 두 가지로 던져야 돼요. 내가 왜 이 기업에 가고 싶은지를 진정성 있게 프라이드를 던져야 되는데, 땡땡땡 기업에 이런 이런 것을 함께 하고 싶다. 예를 들어서 끊임없는 혁신을 함께 하고 싶다. 이렇게 두 가지로 먼저 의지를 던진 다음에 다음 두 문장은 총론과 각론으로 나가면 돼요. 여러분 어떤 글들이 탄탄하게 보일 때는, 체계적으로 보일 때는 총론에서 각론으로 넘어갈 때 제일 그렇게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원하는 기업이 좀 더 큰 흐름에서 총론적으로 어떻게 성장해 나가고 있고, 그리고 그 다음 문장을 각론적으로 어떻게 성장해 나가고 있고, 이렇게 풀어내면 되는데, 사실 이 지원 동기를 온갖 요상한 형태로 적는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어떤 사람들은 제가 보니까 지원 동기에 절대 기업 얘기 먼저 쓰지 말라고 그래요. 근데 사실은 일단은 고백은 하고 들어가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기업 얘기를 안 쓰고 이제 들어가는 글들을 보면은 대체 어디에 지원 동기가 나오는 거지? 대체 이 사람 뭘 쓰고 싶었던 걸까? 이렇게 두루뭉실한 얘기들도 되게 많아요. 그런데 여러분 자소서는 특별한 형식으로 쓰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직관적으로 봤을 때 뭔지 바로 알아들을 만한 기본이 혁신이죠. 기본적인 형식으로 잘 쓰는 게 중요한 거예요. 뭘 그렇게 특별한 형식으로 뭘 이렇게 쓰려고 그래. 어떤 기업 얘기 말고 자기의 철학과 가치관을 뭐 쓰다가 이제 쓰는 친구들 보면은 대부분 다 10중 8구는 상생 얘기로 가요. 협력하는. 그러면 이거는 내가 협력하는 기업은 다 가고 싶은 거야. 제가 마치 누구한테 고백할 때 나는 머리 긴 여자를 다 좋아하니까 네가 머리 길어서 좋아라고 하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여러분들 그 회사 왜 가고 싶어요? 그 회사 잘 나가고 그 회사에 있으면 나도 같이 잘 나갈 것 같으니까 그러니까 가는 건데, 그런 되도 않는 얘기를 근사하게 그럴싸하게, 사실은 아무 진정성 없는 얘기를 쓰는 게 아니라 제가 말씀드린 대로 요식행위 느낌으로 딱딱딱 500자 기준 지원 동기는 기업 지원 동기 세 문장 이렇게 풀어내시면 좋고요. 그리고 직무 지원 동기는 여러분들의 경험에 기반해서 직무에 대한 관심도를 풀어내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런 거겠죠. 학창시절 어떤 어떤 경험들을 통해서 이 직무에 관심을 갖게 됐고, 나중에 인턴 경험들 통해서 어떤 업무를 수행하면서 직무에 대한 관심도를 구체화시켰다. 이렇게 풀어내는 게 지원 동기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대한통운 채용 공고 같이 봤는데 여러분들이 물류인으로 성장하는데 큰 도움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